안녕하세요. 언어와 콘텐츠의 김나영입니다. 지난번 영상들에서는 콘텐츠의 의미와 다양성에 대해 이야기 드렸죠. 또 우리의 삶 모든 것이 다 콘텐츠가 될 수 있기에 각각의 것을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콘텐츠의 여러 영역을 다루는 그 첫 번째로서 문화 콘텐츠 영역에 대해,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드라마 콘텐츠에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드라마를 종종 시청하고 계신가요? 드라마 시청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즘 어떤 드라마에 매료되어 있나요? 저는 요즘 드라마 슈룹을 관심 있게 좀 보게 되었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슈룹이라는 제목이 주는 이끌림 때문이었습니다. 슈룹이라는 생소하고도 특이한 제목의 의미가 궁금해지면서 호기심이 발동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저와 같지 않았을까 합니다. 최근 사극들의 제목이 주는 임팩트가 상당히 크며 광고나 홍보 영역에서 말하는 훅의 역할을 톡톡히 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 언어적 효과가 제대로 반영된 드라마에 대해 언어 집착러인 저로서는 당연히 이끌릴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서 곧바로 슈룹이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았는데요. 조선시대의 복장이나 건축물을 배경으로 한 사극이라는 점에서 당연히 그 시기를 예상할 수 있었지만 슈룹은 조선시대 당시에 쓰였던 순우리말로서 우산이라는 말의 옛말이었더라고요. 작가는 이 드라마의 제목에 왜 우산의 의미가 담긴 슈룹이라는 용어를 썼을지 궁금했는데요. 드라마를 보면서 연기파 배우 김혜수 씨가 중전으로서 자식인 세자들을 위해 우산이 되어주고자 하는 마음을 그려나고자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옛 사극에 걸맞게 제목을 찾아낸 작가의 지식 혹은 그 탐구력과 센스에 갈채를 보내게 되었죠. 사람들의 관심을 제목 하나로 이미 많이 확보했으니 말입니다. 저에게도 그런 센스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여기에서는 이미 여러 드라마 리뷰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도 익히 알고 계실 거라 여겨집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콘텐츠의 위력과 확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하며 콘텐츠에서 역시 언어가 주는 어떤 끌림의 기능과 커다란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K 콘텐츠, K-드라마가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요즘 넷플릭스 등에서 인기가 있는 드라마의 제작 능력과 기발한 아이디어에 항상 놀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특히나 드라마 작가나 원소스 작가인 웹툰 작가들의 아이디어를 가장 높이 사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사람의 원천적인 삶이 거의 같고 느끼는 감정이 대동소이하다는 점에서 잘 만들어진 각국의 드라마는 다른 나라 혹은 타 문화권에서도 분명 매력 있는 콘텐츠라고 봅니다. 게다가 수준 높은 제작 기술과 한국에 주목할 만한 다양한 콘텐츠, 즉 음악, 복식, 음식, 건축, 역사 등의 콘텐츠들이 다 더해져서 배우들의 인기와 연기력 외에도 볼거리를 제공하는 요소가 가득합니다. 그러니 어찌 K 콘텐츠 그리고 K 드라마에 빠져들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러다 보니 연쇄적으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다른 영역에까지 많은 관심을 지니게 되는 커다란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부심이 큰 만큼 자랑스러운 한국의 다양한 콘텐츠가 부디 온전하게 그리고 영원히 우리의 것으로 잘 지켜지고 보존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드라마나 영화 그리고 심지어 웹툰마저도 의미 전달 도구로서 영상이나 장면뿐만 아니라 수많은 핵심 대사들에 의해 내용 전개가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 언어가 없다면 드라마나 영화 콘텐츠도 매우 단조롭거나 내용이 모호하기 때문에 전달이나 공감이 보다 덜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한국의 언어라는 그 자체가 주는 의미는 상당히 큰 것입니다. 단순히 드라마 한 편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루어 줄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그 확장성이 매우 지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만의 컨텐츠를 찾기 위해 고민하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역으로부터 먼저 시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음악을 잘한다면 드라마 속의 음악에 관련한 콘텐츠, 영화 속에서 다뤄지는 음악 콘텐츠, 또 여러분이 이야기 자체, 서사를 꾸미는 것이 좋다면 이야기를 펼치는 것에 관련된 콘텐츠를 여러분만의 것으로 확장시킬 수가 있고요. 캐릭터나 이미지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다면 또는 그런 쪽에 소질이 있다면 그런 부분으로 확장시켜 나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만의 멋진 콘텐츠를 발견하시기를 응원드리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언어와 콘텐츠의 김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